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제 합격자 발표일이 한 일주일 좀 넘게 남았죠. 예, 그래서 네, 그렇죠.
십구 일.
목소리 출연하려면 똑바로 하세요. <laughs> 네.
황현아입니다.
네, 황현아 옆에 있어요.
<laughs>
화면 관계상 저희들이 한 얼굴이 다 안 들어가요. 얼굴들이 연예인급은 아니어가지고 <laughs> 다들 길거나 옆으로 광대하거나 예, 뭐 약간 그렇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합격하신 분들 뭐 축하드려야겠지만 사실은 좀 걱정이 먼저 더 앞서긴 해요. 오늘 같을 때 사실 저도 지금 수년간 저희 법인에서 recruiting 담당하고 있고 여기 계신 분들도 또 recruiting을 어느 정도 담당하고 계시는 그런 지위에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 인사수석이야 지금.
아, 인사수석인가요?
오.
어, 지금 목소리 나오는 사람 김상학 평가사고요.
어.
예, 이렇게 recruiting 하는 과정에서 오늘 합격하신 분들에게 조금 조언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매년 찍어왔어요. 매년 찍어왔는데 옷, 그 다음에 면접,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스케줄, 예, 이런 거 정도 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스케줄이 좀 빠듯한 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일단 발표하면 그 당일에 곧바로 설명회들이 있죠.
그쵸? 네.
설명회들이 있고, 그리고 막 이력서를 막, 막 내야 되기 때문에 발표하고 나서 이력서를 준비하는 늦, 늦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거는 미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오늘 그 일정을 그 합격 발표라는 날에 있는 설명회 아니면 recruit 현장은 미리 정보를 좀 취합해야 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음.
네.
설명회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설마 잘 진행되겠죠.
<laughs>
<laughs> 근데 일단은 제가 알기로 일정이 좀 빡빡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단 하우패스 학원 자체에서 한 시 반.
그쵸.
아, 한 시 반. 그러니까 어, 한 시 반이에요.
근데 뭐 공대호 변호사님이나 김상욱 평가사님이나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죠. 다들 놀았죠.
그렇죠. 아,
네.
음.
그렇죠. 예, 그, 그렇죠.
<laughs> 발표 날은 놀았죠. 네.
발표 날은, 네, 놀았습니다.
발표가 아홉 시?
아홉
네.
아홉
아홉 시.
네,
시인가요?
시에 발표가
네, 아홉 시.
뭐 관보고시 이런 거 없어졌죠, 이제.
없어요.
아홉 시, 없고 아홉 시에 딱, 예, 하기
정각?
잠깐.
때문에 아홉 시 하고 그날 반 한 시 반에 바로, 네, 한 일곱 개, 여덟 개 대형 법인이 참여한다고 하니까,
하우패스에서 일단은 그렇죠.
음.
네.
예, 예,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오시면 좋을 것 같고,
대부분 본사를 뽑으러 오는 거죠.
아, 그럼요. 예,
그렇죠.
네.
본사입니다. 예, 대형 법인의 본사에서 recruiting이 온다고 하시니까
예. 또 인사 담당자분들도 많이 오신다고 하니까 일단은 하우패스 와서 얼굴 한번 비치고 바쁩니다.
네. 그,
네, 바쁩니다.
바쁩니다. 그 다음, 네.
그 각 법인.
그 다음에 이 코로나 이후로 법인별로 설명회 하는 게 좀 많아졌어요.
그렇죠. 법인별로 또 그거 많아, 많아졌죠?
예, 옛날에는 통합해서 한 번에 했었는데 저희 법인도 그렇고 하나, 하나 감정평가 법인, 그리고 제일은 제가 알기로 두 시부터 네, 다섯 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어,
다섯 시.
다섯 시까지 한다고 해요.
어, 두 시부터 다섯 시.
일단은 하우패스에 와서, 네, 한 시 반에 와서 얼굴들랑 찍고, 왜냐면 하나하고 제일에서 recruit 된다, recruiting 된다는 보장이 일도 없어요.
한 시 반. 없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먼저 와서 한 일곱 개 담당자분들하고 일곱, 여덟 개 담당자분들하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그 다음에 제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제일에서 갔더니 김상하고 최명근하고 좀 시건방져서 싫다. 그래서 조금 괜찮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다.
음, 그럴 수 있지. 음.
그럴 때는 아,
경일로 가세요.
아이씨.
<laughs> 거기서, 네, 거기서 택시 타면은 십오 분 내외 거리에 또 하나 감정평가법인에서 지금 계획상으로는 한 네 시쯤, 네 시쯤.
음, 네 시. 음.
그 다음에 자세한 사항은 아마 십이월에 영강에 제일과 하나도 올라올 거고, 그 다음에 하우패스 관련된 내용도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동선은 하우패스 와서 마통을 뚫고, <laughs> 그 다음에 일곱, 여덟 개 담당자분들을 만나고, 그 다음에 제일은 시간적 여유가 빡빡하지만 다섯 시까지 하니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제일에 가서 김상하고 최명근 얼굴을 보고 실망을 한 뒤 택시를 <laughs> 타고 양재동으로 오시면, 양재동 하나감정평가법인으로 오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음,
나는 없을 거야.
없어요? 예, 저는 있어요. 예, 저는 있어요. 하나는 그렇게 사람을 막대하지 않습니다. 네, 어쨌든 예, 그 스케줄대로 좀 움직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 합격자 스케줄 전 스케줄 어떻게 움직일지는 어쨌든 아홉 시 이후부터 이력서 못 쓰신 분들 빨리 쓰셔가지고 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설명회 참석할 때나 대형 법인의 recruit 담당자들을 만날 때 옷은 제일 좋은 건 이겁니다.
음,
정장, 그냥 정장.
네, 그렇죠. 요거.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좋은 건 요겁니다.
편한.
예, 요거죠.
음,
캐주얼 정장.
예, 요렇게 그냥 입고 오는 거.
응, 캐주얼. 응, 응.
세 번째 최악의 경우가 이거죠.
음,
뭐.
싸가지가 없는 거죠.
음,
단추 풀고, <laughs>
넥타이를 안 했어요.
음.
이렇게 풀고.
예, 단추 풀고 넥타이 한 거.
그냥 다, 다 잠옷어.
예, 이거 별로 안 좋아요.
음,
예, 근데 정장을 입을 거면 넥타이까지 매고
음,
음.
풀정장으로 오시면 좋고요. 네, 황 평가사님은 뭐, 뭐 입으셨어요?
음,
저는 아래 위로 검은색 정장입니다.
검은 정장.
음,
아래 위 검은색 정장?
음.
아.
보통 여자분들은 바지 정장도 많이 입으시고 면접 때는 뭐 치마 정장도 많이
음,
음.
입으시고 그냥 정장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해하지 말으셔야 될 게 여러분들이 오시는 건 다 설명회입니다. 하우패스의 법인 설명회, 하나, 제일의 법인 설명회, 하나 법인 설명회예요.
음,
면접 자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딱딱하게 오실 필요는 없고요. 정장이 있으신 분들은 입고 오시고요. 아니면 그냥 네, 저 정도로 면바지나 아니면 청바지 입고 오셔도 되고요.
편하게 오시면. 그렇죠.
여성분들도 그냥 슬랙스에 셔츠 정도만 입어도 설명회에서는 깔끔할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음.
갈 때는 준비물이 뭐 있을까요?
설명회 갈 때.
어, 일단 이력서를 일단 다 급하게 써야 되니까 이력서는 뭐 급하게 쓰더라도 사진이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 있는 경우가 있어서 사진은 꼭 미리,
음. 음.
찍어놔야지.
미리, 미리 준비를 해놓, 해놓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이십 일부터가 이제
면접.
면접.
몇, 아니, 아니야, 이십 일까지는
음.
설명회가 아마 있어요.
이제 지원서를 내야지.
다만 요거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설명회는 꼭 참석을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말한 세 개 이외에 다른 법인 설명회가 있으면 다 참가를 하시면 좋은 게, 왜냐하면 대부분 설명회 때 어느 정도 이력서는 좀 챙겨 오시는 게 좋고요.
음. 음, 맞아.
자소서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력서 정도는 챙겨 오시고, 그거를 여러 번 뽑아와서 저희 법인에도 제출하시고 저에게도 제출하셔서 하시는 게 좋은 게, 왜냐하면 설명회 개념이 단순히 우리 법인이 어떤 법인이다라고 설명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거기서 recruit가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recruit라기보다도 좀,
음. 음.
간보기, 간보기.
네, 그쵸. 간을 살짝 살짝, 예, 잽을 좀 날리고, 이 사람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그러니까 차후에 면접 볼 사람들도 미리 좀 보는 거거든요. 그런 자리라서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 설명회가 세미 면접? 약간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본 면접은 한 삼, 사 일 후에 있을 거고요. 예, 그 전에 이제 설명회에 오셔서 미리 좀 한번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필 한번 하시고, 예, 그래서 좀 법인의 픽을 받아가시는 것도 면접의 기술이 아닐까 싶어요.
음.
네, 그래서 이력서는 어느 정도 좀 자소서까지 준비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는 않다고 보거든요. 네.
시간상 좀 힘, 쉽지 않을
시간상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예요, 그게.
네.
예.
네.
우리 목요일 다섯 시까지 서류 제출이고, 여섯 시까지 면접 발표하고, 금요일 날 면접.
예. 예.
대부분 다 금요일 늦어도 합격한 다음 주 월요일 정도에는 대부분 면접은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뭐 십구 기 분들 계시는데 십구 기 분들한테 상상도 못하는 스케줄이죠.
어, 그렇지.
놀았거든요, 이분들은.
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게 각 법인의 구조들도 좀 아시고 싶으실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뭐 레벨은 아니고 그냥 순서대로 좀 보면은 평가사 수들이 많은 순서대로 보면 대형 본사가 있고요, 대형 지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 사무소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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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좀 네 단계로 구분이 되고요.
음. 음.
뭐 개인적으로는 업무를 시작하실 때는 대형급에서 조금 다양한 일을 배우시는 거, 그거는 좀 추천은 해드리는 편이에요. 근데 어디 가나 봉급은 비슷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면접에 관련된 요강이나 이런 것들은 협회 게시판, 감정평가 협회에 들어가면 각 법인마다 수습평가사를 모신다는 공고글이 별도로 올라옵니다.
음.
혹시라도 내가 설명회나든가 면접 일자 이런 것들을 확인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협회 게시판에 들어가셔서 감정평가 지원인가 뭐 해가지고 있을 거예요.
음.
감정평가사 채용 뭐 해가지고 공고가 별도로 있으니까 그거 찾아보시면 일반 회원이 아니더라도 다 볼 수 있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거기서 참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본사, 지사 이렇게 어느 게 좋냐, 그거는 어떤 게 좋을까요?
근데 솔직히 전 지사를 제가 가보지를 못해가지고 경험이 없어서.
음.
근데 또 막 처음부터 연고가 원래 지방이신 분들은 지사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쵸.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역마다 좀 다른 것 같던데, 어떤 지역에서는 같이 그 지역 연고를 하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만나는 어떤 그 지역만의 그런 것도 있고 막 그렇, 어, 그렇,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지회가 있죠. 네. 네.
근데 저는 만약에 아이, 뭐 서울까지 올라가가지고 설명회를 뭐 귀찮은데 뭐하러 가, 그냥 안 되면 뭐 지사 가지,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경험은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 지사를 갈 거여도 어, 그날, 그날 겹치지 않으면 그 당일날 자기가 가, 가고 싶은 그 연구의 지사들이 움직이는 날이면은 거기를 선택해서 가시는 게 맞는데, 먼저 좀 경험해 보시는 것도 어쨌든 다 같은 채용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본사 설명에 와보시는 게 저는 좀 좋지 않나라는 생각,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음, 본사
저는.
중소에 몸담고 계시니까.
아, 중소.
네.
중소 같은 경우에는 약간 내밀하고 어떻게 보면 말하기 조심스러운 부분이기도 한데, 중소 같은 경우에는 대형과 좀 업무 영역이 다른 성격을 가진 법인들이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대형, 아까 말씀하셨던 그 대형은 그러니까 감정평가사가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업무를 다 하지만, 중소는 case by case여서 어떤 법인은 특정 업무를 주력으로 하는 데가 있어요. 따라서 자리 잡기는 좋을 수는 있지만 초심자로서 충분히 많이 다양한 업무를 못 배우는 기회가 좀 부족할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배워야 될 시기니까 다양한 업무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법인마다 좀 다르겠지만 그런 기회가 좀 적을 수는 있다.
음.
그래도 맞아 좀, 좀 욕심 있고 하시면 대형 본사를 한번 try 해보시는 거를 좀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제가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형에 처음에 시작할 때 대형에서 시작하는 게 좋다. 이유는 똑같은 이유입니다. 일을 어느 정도 광범위하게 배워놓은 상태에서 전문 영역으로 빠지는 건 좋은데, 전문 영역에만 있다가 다른 영역을 하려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죠. 음.
처음에 하시는 담보평가라든가 대형에서 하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앞으로 쓰실 모든 유형의 자료들을 다 보는 거예요.
음. 기본이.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기반으로 특수한 것들을 해서 발전해 나가는 게 저는 더 낫다고 보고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수험생들이 맨날 하는 말이 대형에 가면 피 빨리고 버려진다. 저희 버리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민감해요.
예.
<laughs>
너는 모르겠다.
어.
<laughs> 근데 대형에 있는 분들 중에서 그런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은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높으신 자리에 계신 분들하고도 복수평가 많이 해보고 했는데, 자리 잡는 데까지 조금 대형 본사 같은 경우에는 업무 강도가 좀 세다 보니까 자리 잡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뿐이지, 법인에서 너는 나가, 너는 다 쓸 만큼 썼으니까 나가, 이런 식의, 이런 식으로 잘리거나 이런 분들은 사실은 저는 몇 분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예, 법인에서 어떤 법인을 가시든 대형도 그렇고 뭐 나는 버려진다 이거는 없고요. 열심히 하시는 만큼 금방큼 금방 자리를 잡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특히 젊으신 분들, 그다음에 본사가 젊은 사람들만 원하냐? 아닙니다. 다양한 수습평가사를 원해요. 다양한 나이 또래. 업무 스펙트럼이 좀 다르다 보니까 네 명을 뽑아도 나이는 상중하로 다 나눠서 네, 뽑습니다.
음.
그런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경력이 있으면 최대한 어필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특히 나이 많으신 분들은 본인의 어떤 전문 영역이라 이런 그 사회 경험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어필하시면 예, 특히 면접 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자,
여기까지 하시죠.
네.
네.
네, 합격 축하드립니다.
네.
일단 좀 발빠르게 움직여주세요.
네.